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오텍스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아이오텍스 코인은요, 이천이십삼 년에 상장된 코인이고요. 오늘 칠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이 코인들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졌었는데요. 아이오텍스 코인도 최근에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십일월 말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이 고점에서 많이 하락을 했지만 현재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고요. 최근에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요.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가고도 최소 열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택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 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아이오텍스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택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아이오텍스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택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